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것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장은입니다. 오늘은 서울 조인트내과 이정찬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과 함께할 일 편의 주제는 류마티스 관절염입니다. 먼저 류마티스 관절염이 어떤 질환이고 또 발병 원인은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주실까요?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좀 어려운 말로 해서 만성적 자가면역성 염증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주로 이제 관절염을 유발하게 되고 주로 손가락이나 손목, 무릎 등을 침범하게 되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되면 이제 관절막의 안쪽을 싸고 있는 막을 활막, 좀 쉬운 말로 하면 그냥 관절막이라고 해서 활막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활막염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염증이 생기면 이곳이 이제 붓고 진물이 나고, 아, 결국에는 이제 파괴되어 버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일단 관절이 아프고 붓고 이렇게 되는데, 더 진행하게 되면 이제 관절 조직을 예, 망가지고 관절 조직들을 지지해주는 인대와 연골, 그리고 힘줄, 건초 등에도 이 염증이 파급돼 가지고 이 조직들도 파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정상적인 관절 모양을 유지를 못하고 변형이 일어나게 되죠. 심지어는 이제 뼈가 녹아버리는 그런 일까지 발생을 해서 심각한 그런 일까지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외에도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의 경우에는 관절 외 조직, 예를 들면 폐, 심장, 눈 이런 것들의 염증을 유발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죠. 자, 그러면 그 발병 원인은 무엇일까요? 불행하게도 류마티스 관절염은 어느 한 가지 특이한 원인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따라서 현재의 치료는 원인을 치료하는 그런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고 발현된 증상을 없애주는 쪽에 이제 중점을 두게 되는 실정입니다.
음.
그러나 이제 치료제 개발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 그래서 치료의 효과는 과거에 비해서 매우 좋아졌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관절염이라고 하면 좀 어르신들이 고령이 될수록 발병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별히 주의해야 하는 연령이나 성별 등 이런 위험군이 따로 있을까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 퇴행성 관절염도 마찬가지지만 류마티스 관절염도 잘 발생하는 연령이 물론 있습니다.
네.
모든 연령에서 물론 발생할 수가 있고요. 보통 삼, 사십 대가 이제 가장 흔히 발견이 하게 됩니다. 나이가 많아서 처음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에는 암이 있는지 우리가 이제 주의해서 보기도 합니다.
네.
남자, 여자 성별로 보면은 남자에 비해서 여자에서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젊은 여성, 삼, 사십 대 여성의 경우가 가장 흔히 이렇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오, 그렇군요.
또 하나는 이제 유전적인 경향이 있는데요. 우리 백혈구에 보면은 그 사람의 이제 조직적합성 항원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유전 정보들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어떤 특이한 유전 변이가 일어나게 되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잘 생기는 것으로 이렇게 생-, 알려져 있는데요.
네.
비만하거나 아니면 이제 담배를 피는 경우에는 더 잘 생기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이 자식들에서 이 병이 똑같이 생길 확률은 대개 약 일 점 오 배 정도 높아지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유전의 가능성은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진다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또 하나 이제 연구에 의하면 흡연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 이미 병이 생긴 경우에 흡연을 하면 증상이 더 빨리, 어, 진행을 하거나, 어, 악화가 되는 걸로 되어 있고, 만약에 산모가 담배를 핀다 그러면 거기서 태어나는 아이가 나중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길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도 연구에 의하면 뚱뚱할수록 류마티스 관절염이 잘 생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실제 제가 이제 임상에서 이렇게 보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이 뚱뚱한 경우를 그렇게 많이 보지를 못합니다.
네.
그거는 뚱뚱한 경우는 잘 생길 수는 있지만 일단 병이 생기면 만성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이 만성병이고 또 소모성 질환이기 때문에 그렇게 뚱뚱한 상태를 유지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네.
네.
그러면 끝, 끝으로요, 원장님. 류마티스 이 관절염을 치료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류마티스 관절염의 치료는 반드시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선생님에게 에, 받기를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의 증상은 다른 염증성 관절염 그런 것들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류마티스 관절염인지를 감별 진단을 해야 되고, 또 지-, 진단되는 즉시 치료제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 선생님들을 찾아가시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주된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는데, 주된 치료 방법은 이제 약물 치료입니다.
네.
음, 흔히 이제 환자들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진단을 받으면 어떤 음식을 좋냐, 어떤 음식을 끊어야 되느냐, 이렇게 어떤 식이적인 방법으로 조절을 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을 느끼는 것 같은데요.
네. 어. 음. 네.
사실은 음, 류마티스 관절염의 주된 치료 방법은 약물 치료이고 가장 확실한 치료입니다.
네.
이들 약물들이 단순한 소염진통제가 아니고요. 병의 진행을 늦추고 그다음에, 어, 관절의 변형 그리고 파괴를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처음부터 여러 가지 약제를 이렇게 복합해서 섞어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고요. 요즘에는 이제 주사제가 개발이 되었는데 일명 이제 생물학적 제제라고 그러죠. 류마티스 관절염의 염증을 이제 유발하고 진행을 시키는데 결정적인 작용을 하는 이런 물질들을 억제하는 그런 주사약을 우리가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네.
아, 세 번째, 이제 환자가, 아, 주의를 해야 되거나 이제 환자가 좀 신경을 써야 될 거는 그런데 이제 먹는 거는 특별하게 어떤 음식을 먹어라, 어떤 특정한 영양소를 섭취해라가 아니고 에, 가능한 대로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해야 되고요.
네. 네. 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처음에 많이 아플 때는 물론 휴식이 에, 좋고요. 예, 약을 먹으면서 점차 이제 증상이 좋아짐에 따라서 운동의 가-, 양과 강도를 늘려서 해야 되는데요. 이를 점진적 운동 방법이라고 합니다. 보통 외래에서 이제 권하는 운동은 운동장 같이 평평한 지형에서 걷는 거, 그리고 수영장 물속에서 걷는 거, 그리고 맨손 체조하는 거죠. 그런 운동을 권하고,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체중을 감량하고 담배를 피우고 있다면 꼭 금연을 해야 합니다.
네.
어, 일단 체중을 줄이게 되면, 어, 모든 관절염에서 그렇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도 관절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여주죠.
음, 네네.
그래서 관절의 부담을 줄여줘서 파괴를 억제하고 증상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조절이나 운동과 식이 등은 뭐 만병의 치료약인 것 같습니다. 특히 주요 치료법인 약물 치료와 또 주사제 요법 등도 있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에 서울조인트내과 이정찬 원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